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뮤찬입니다. 오늘은 외국 서버를 해봅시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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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들어갈까? 여기 들어가야지. 하, 하. 좋았어. 오, 렉 걸리는 거. 아, 잠깐만. 이걸 닫아야지. 좋았어. 그러면 일단은 가볍게 이 사람부터 태우고 가볼까? 안 되네. 얘, 얘는 브이아이피인가? 어, 퓨! 뺏어타기! 와! 나도 날아간다. 그럼 게임 메뉴에서 Capture the Flag, Mine Strike, 뭐지? 아, Turf War 해야지. Turf War가 뭐냐면은 turf라는 게 그 turf라는 게 영역이라는 뜻 같아요. 그래가지고 활이나 활로 이렇게 사람이 한 방에 죽는데 그걸 맞으면 영역이 막 확장이 돼요. 자기 팀 영역이 맞출 때마다. 아니면은 이 칼, 칼 직업을 해가지고 상대팀에 들어가서 칼로 두 번 때리면 죽는데 칼 노쓸모. 그냥 활, 그냥 맞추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빌드 타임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이렇게 화, 화살로 양털을 맞추면 부서지는데 화살로 양털을 맞추면 부서지는데 그걸 한번 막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그냥 상대 영역에 있는 자기 양털은 자동으로 부셔집니다. 그리고 빌드 타임에는 활이 안 쏴져요. 저기 오른쪽에 빌드 타임이라고 뜨는데 저 시간 동안에 활이 안 쏴집니다. 이건 나중에. 그 다음에 자기 편 양털도 이렇게 부술 수, 수 있어요. 와, 시작됐다. 일단 이거, 일단 이거. 그 다음에 양털하고, 아이고, 어, 화살이 없다. 살려줘. 그 다음에 빌드 타임이 아니라 컴뱃 타임일 때도, 아이고, 저렇게 연사에서 쏘는 병과가 있는데 참 아프군. 아, 화살 줘! 화살! 화살 달라고 임마. 화살. 화살 안 내놔? 아, 그 다음에 상대 영역에 들어가려면 이렇게 튕기고. 아, 화살 내놔! <laughs> 죽었어. 아. 어, 화살이 안 들어오네? 다 쓰면 안 되는 건가? 그리고 으악! 아, 죽었어. 아. 뮤몽 나가신다. 뮤몽. 주몽이 아니라 뮤몽이야. 이것들아, 대세는 유몽이야. 뮤몽이야, 뮤몽. 대세는 뮤몽이야. 아, 저 현질러. 아, 대충 써도 다만. 저 양털 킬러야, 양털 킬러. 양털, 양털이 다 뽀사져. 어? 한 명 맞췄다. 어, 빌드 타임. 이 성벽을 좀 더 굳건하게 해야겠어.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상대 땅을 모두 없애는 게 이 게임의 목표인데, 그게 이 게임이 되게 재밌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활을 잘 써서 그런가? 하하. 와! 이게 가면 갈수록 빌드 타임은 짧아지고 컴뱃 타임은 길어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아, 뜨! 아! 아, 이게 잘 안되네. 이 위에서 쏴볼까? 슝? 묘목 나가신다! 내 기지로! 막아! 막아! 오케이. 완벽해. 완벽했어. 집중 공격! 와! 양털 부수는 거 봐봐. 극혐이야, 극혐. 아, 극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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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화살이 가, 나가다 만다. 으악! 극혐! 일 점 구 업데이트 되면서 당기는 시간이 되게 중요하게 됐네. 이거는 어느 정도 당기면은 똑같았는데 일 점 구 업데이트는 그냥 화살이 당기고 있는 시간에 따라 이게 사거리가 바뀌는 것 같아요. 활을 많이 써, 활을 쏘는 게임을 많이 해서. 아, 안 맞아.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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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아, 빌드 타임! 아, 이 위로 못 썼나? 아, 이 위로 못 썼네. 였다가도 독방을 하나. 아, 맞다. 오늘은 제 동생이 스킨을 만들어줬어요. 와! 어, 톱. 이, 아, 저긴 왜 숲이야? 다. 저긴 왜 이리 숲 같지?
짜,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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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 왜 이렇게 나가다 말지? 차라리 앞으로 가자. 여기에만 있는 거보다 이렇게 싸우면서, 이렇게 싸우면서, 어, 이겼다! 어, 나 한 것도 없는데 이겼다. 일 킬밖에 못했는데 내가 완전 캐리 해야 되는 건데 캐리! 아, 이천십 잼. 이천십 잼 가지고 뭐 살 수 있는 거 있나? 이게 정말 좋은데 따다다다닥 쏴가지고. 그러면 이제 딴 걸 해볼까요? 딴 걸 뭘 해볼까? 서바이벌 게임 evolution 해봐야지. evolution. 지난번에는 막 낑겨가지고 잘 안 됐는데 이번에는 잘 되기를. evolution 여기 있다. 아, 진짜 이게 마인플렉스 서버나 언, 어느 곳에서 나오면은 그게 페널티가 있어가지고 당연히 이거 해야지. 잼, 잼도 없네. 자, 저 노매너. 아, 저 펫으로 길드를 타는 거 봐봐. 엔더 드래곤. 아, 저거 잼으로 사는 거야. 처음에는 골렘입니다. 골렘으로 사람을 뚜까 패야 돼요. 뚜까 패! 뚜까 패! 후들겨 패! 으아스키 빵! 뚜까 패! 뚜까 패! 후드려 패! 뚜까 패! 후드려 패! 도망쳐. 어후. 뚜까 패! 오케이! Evolved. 어? Hold crouch? 뭐가? 이거, 이걸, 이걸 누르라고? 뭐야? 나 뭐야? 이씨, 블레이즈! 으아. 어, 뭐야. 여기 hold crouch evolution이라고 떴는데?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지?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건가? 그런 거 같네. 어딨어, 임마? 블레이즈를 잡아야 돼. 블레이즈는 좀 약해. 어딨어, 임마? 어딨어, 임마? 골렘이라도 잡어! 뚜까패, 뚜까패, 후들겨 패! 으싸! 에이씨, 나빴어. 저기, 저기, 거미, 거미. 거미가 완전 약하지. 어부의 지리! 뚜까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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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정말로! 뚜까패!
뚝, 뚝카페! 뚝카페! 와, 동시에 썼다. 아, 진짜. 아, 왜 이리 못하냐. 아, 이러면 안 돼. 그래. 이래 몹을 한 사람을 집중적으로 노리자. 뚜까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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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까페! 뚜까페! 어디서 불을, 불을 걸어! 아이고, 가만있어, 가만있어. 안아, 좀! 안아, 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 evolution 한 번만 해볼래. 에볼루브를, 아, 진짜! 좀! 나도 진화하고 싶어. 나도 진화하고.